안녕하세요, 김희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평 소리 질러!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어제도 그랬듯이 오늘 또 하루 시작한다. 내가 그동안 갖지 못한 세상과 다시 마주친다. 난 나를 다시 툭 내려놓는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사는 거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아 내가 간다. 오늘 난 나를 찾을 거다.
자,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즐거우신 분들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난 나를 다시 툭 내려놓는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사는 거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온다. 사랑이 내게 온다. 내가 그토록 기다렸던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아 내가 간다. 나는 화끈한 남자다. 나는 화끈한 남자다. 나는 남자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십육 회 양평 단월 고로쇠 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좋은 시간 보내고 계셨습니까? 좋으셨어요? 이쪽에 계신 분들은 양평에 사시는 군, 군민 여러분들이십니까? 맞으세요? 그 제가 정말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은 공연장을 갑니다만 제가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마치 레드카펫을 워킹하듯이 이렇게 양쪽에서 <laughs> 박수, 박수를 치면서 이렇게 환영해 주신 경험이 거의 없어요. 양평 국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어제에 이어서 오늘 제가 이 축제의 마지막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 흥을 좀 더 나게 해드리고 마음껏 놀게 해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할 텐데 혹시 같이 한번 놀아주실 준비가 되셨습니까요? <laughs> 준비가 되셨습니까요? 감사합니다. 그 이렇게 자리가 좁아서 우리가 춤을 못 추겠지요. 그죠, 여러분? 아니에요. 출 수 있어요? 예, 뭐 출 수 있는 분들은 거기서 마음껏 흔들어 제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요. 다음 곡은요, 김희재 노래 중에 요즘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우야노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텐데요. 제가 올라오기 전에 이 고로쇠 물의 맛을 봤어요. 제가 어렸을 때 고로쇠 물을 먹어봤었는데요. 비교가 안 될 만큼 양평 고로쇠는 엄청 단맛이 강하네요. 여러분 드셔보셨어요? 우리 희랑별 드셨어요? 에? 여기 있는 물을 다 먹었다고? <laughs> 그래서 이미 대박이 난 것 같지만 제가, 먼, 제가 먼저 선창으로 양평 단월 고로쇠 대박나서 하면 여러분들이 우야노 한번 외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실 수 있죠? 자, 가보겠습니다. 양평 단월 고로쇠 대박나서 갑시다! 자, 박수 힘차게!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 사랑에 빠졌어. 당신 생각에 웃고 울다가 해가 저물어가죠. 오야 너 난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 사랑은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난 어떻게 하나요? 오야 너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오야 너 내 사랑을 위하면 좋겠노.
자, 머리 위로 박수!
우야 너, 우야 너, 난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 사랑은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난 어떻게 하나요? 오야 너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오야 너 내 사랑을 위하면 좋겠노.
한 번 더!
오야 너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오야 너 내 사랑을 위하면 좋겠노. 위하면 좋겠노. 우야 너.
감사합니다.
우야 너.
감사합니다. 김희재의 신곡 우야노였습니다. 그 <laughs> 제가 이렇게 야외에서 굉장히 오랜만에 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친구들. <laughs> 몇 살이에요, 몇 살? 열일곱 살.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열일곱 살인데 벌써부터 너무 고마워요, 친구들. 예, 양평에 사는 친구들이에요. 아, 진짜 좋은 데 산다. 이렇게 좋은 데 사니까 얼마나 좋아. 잘생긴 오빠도 이렇게 가까이서 보고. 그죠? 양평에 잘 살았죠? 예, 감사합니다. 어, 오랜만에 제가 야외 무대에서 노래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 뵙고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근데 진짜 표정들이 밝아 보이셔서 너무너무 좋은데, 제가 양평 국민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에너지가 밝고 잘 웃으시나 하니까 여기 옆에서 추진위원장님께서 있잖아요. <laughs> 다른 데는 안 그러는데 본인이 마치 콘서트에 온 것처럼 옆에서 즐기고 계세요. 막 방방 뛰고 난리가 났어요. 옆에서 아주 그냥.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그 이쁜 머리핀은 또 어디서 나셨어? 저분이요, 여러분, 어, 저를 초대해 주신 거랍니다. 라고 들었는데, 라고 들었는데 오다 보니까 제가 초대했어요, 제가 초대했어요 하시는 분들이 한 열대 분 계시더라고요. 예, 누가 했는지 진실은 모르겠으나 아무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흥이 좀 올라오세요. 요번에는요, 좀 더 재밌는 노래 한 곡 들려드릴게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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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았어, 알았어. 같이 따라 불러주실 거죠, 이람들은? 네, 김희재가 요즘 또 이디엠을 부르고 있어요. 근데 아주 노래가 재밌습니다. 왜 내 마음을 모르냐 라는 뜻을 담은 제목이 당신은 왜? 제목이 뭐라고요? 그렇지, 이쪽에 우리 어머님들 제목이 뭐라고요? 아, 좀 늦었어. 예, 딩동댕 하면 씨디라도 드릴, 드리러 제가 이렇게 갈라 그랬는데, 제가 한번 노래하면서 어떤 분께 씨디를 드려야 할지 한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제목이 뭐라고요? 음, 셋 다 틀렸어. 자, 중간중간에 당신은 왜가 많이 나와요. 같이 한번 외쳐주세요. 노래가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쉽죠? 한번 불러보세요. 시작! 좋아요. 당신은 왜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불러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짜짜 내 마음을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당신은 왜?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짜 내 사랑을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애간장만 태우시나요? 사랑이 죄가 되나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어찌 모르십니까?
당신은 왜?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짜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아직도 모르십니까?
가자 가자!
당신은 왜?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짜 내 사랑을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애간장을 많이 태우시나요? 사랑이 죄가 되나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어찌 모르십니까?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짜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당신은 왜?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짜라짜짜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왜 모르십니까?
아직도 모르십니까?
감사합니다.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당신은 당신은 좋아요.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그러면 노래 하나 더 하고. 춥지 않으세요? 이제 좀 분위기가 달아오르니까 안 춥죠? 네, 어제에 비해서 제가 오늘 이제 날씨가 좀 쌀쌀해진 것 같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예, 아, 봤어요, 봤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어, 어제에 비해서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진 것 같아서 깜짝 놀랐는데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돌아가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김희재를 다음에 또 만나게 되면 더 반갑게, 네, 알았어요 누나, 반갑습니다. 더 반갑게 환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양평에 제가 또 놀러 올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너무 고마워요. 오늘 가기 전에 우리 팬클럽에 꼭 가입하고 가. 네. 그 내가 보니까 하나 둘 셋 네 명, 네 명. 그 희랑별의 미래야. 그죠? 저 친구들 네 명 꼭 가입시키세요. <laughs> 오늘 여기서 그 김희재 팬카페에 또 많이 가입하셨더라고요. 우리 가입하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가입을 오늘 하셨는데 벌써 그렇게 주황색으로 많이 들고 계셨어요, 어머니. 아주 단결력이 좋아. 또 김희재를 여기 와가지고 오늘 팬클럽이 가입하고 팬이 됐어요 하시는 분.
네? 우리 가운데 어머님들 계세요? 여기 우리 가운데 두 분? 진짜로 가입하셨어요? 절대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 어머님들 두 분 잠깐 앞으로 나, 모시겠습니다. 진짜로 오늘 가입하셨어요? 진짜 그거 누가 주셨어? 몰라, 부산에서 온 사람이 줬어요. 잠깐 혹시 이동이 불편하시진 않으십니까? 괜찮으세요? 불편해요. 그러면은 어머님은 앉아 계시고 제가 거기 갈 수가 없네요. 좁아가지고. 어, 앉아 계셔도 돼요. 앉아 계셔도 돼요. 여기서 그럼 우리가 이렇게 어머니랑 같이 이쪽으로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자, 어머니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 여기 단월 명성리 명성
단, 단월 명성리에서 오셨답니다. 김희재를 가까이서 처음 보셨죠? 가까이서 보니까 어떠십니까?
멋있어. 나 너무 팬이야.
어머니 딩동댕. 왜냐면 우리 어머님들이 보통 절 보면 반응을 어떻게 하시냐, 이쁘다, 이뻐 이렇게 하시는데 너무 멋있죠? 핸드폰 가지고 오셨어요, 어머니? 저기 우리 이렇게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사진을 한번 찍으려고요. 괜찮죠, 여러분? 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일단은 우리 어머니랑 같이 사진을 하나 찍고, 여기, 여기 카메라 제가 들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와, 화면도 엄청 크게 나오네 이거. 자, 여러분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시작! 감사합니다. 어머니, 제가 이걸로 어머니 것도 같이 찍을까 이렇게? 우리가? 잠깐 있어봐. 이거가 어, 안 나오셔도 되는데 어머니, 제가 이거를 여기 갈 건데 저를, 저를 딱 잡으세요, 어머니. 이렇게 저를, 제 팔을 딱 잡아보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다 봐. 더 트려쇼 다 봐.
더, 더 들어오셔서 다 보신대. 감사합니다. 조심히. 너무 팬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근데 계단이 없어요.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네? 글로 올라가야 돼요. 자, 어, 다음 노래 댄스곡이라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그럼 제가 올라갈 동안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노래 여러분들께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신나는 댄스곡 한 곡 불러보고 인사드릴 텐데요. 흔드실 분들은 저 뒤쪽에 가서 흔드시든지 아니면 <laughs> 앉아, 앉아 계신 자리에서 이렇게 어깨를 흔드시든지 마음껏 같이 즐기고 놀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희재는 사랑아 제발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견딜 수 있게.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가슴이 아파서 아파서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 이별하면 감기처럼 몸살도 나나봐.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살 수 있게.
그렇게 얌전하시면 안 되는데요. 다 같이 소리 질러! 머리 위로 맞춰! 좋다 좋다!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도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앵콜이에요? 아, 집에 그냥 갈라 그랬더니 생각지도 못했는데 앵콜 해주셔가지고 한 번 더 노시겠어요? 좋으세요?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진짜 오늘 양평 단월 고로쇠 축제 대박난 게 확실합니다. 분위기 끝내주네요. 진짜 우리 이렇게 국민 여러분들 같이 함께 이렇게 즐겨주시는 공연이 많지 않은데, 그래 너네 아까부터 너무 눈에 튀어. 이제 자중해. 고마워, 고마워요, 고마워요. 음. 아 진짜 이렇게 확실하게 화끈하게 한번 놀아주시니까 너무 좋고요. 어 이제 봄인데 눈이 와요, 여러분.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요. <laughs> 예, 눈이 내려와요 지금. 어 뭔가 단월 고로쇠 축제하면 어, 봄의 시작을 알리는 축제이다 보니까 정말 이제 봄이 오는구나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 야외 공간에서 이 봄에 눈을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맞고 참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단월 고로쇠 축제 내년에도 더 번창하시고 앞으로 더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양평군이 세계로 쭉쭉 뻗어나가는 군이 되길 저도 함께 응원하고 바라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 저 뒤에 아기가 있는데 삼촌이 누구? 어 그렇게 너 너 너 알고 있었구나. 어 근데 계속 보고 있었는데 흥이 참 많은 아이예요. 나중에 이제 저처럼 이제 무대에서 또 만날 수 있는 친구였으면 너무 좋겠어요. 고마워요. 그 마지막 곡은 그럼 여러분들 앵콜 해주셨으니까 다 함께 부를 수 있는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요? 우리 여기 어머니 아버님 많이 오셨으니까 어머니 아버님 확실히 아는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그럼 다 같이 한번 불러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는데 우리 주황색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 보라색 손 들라고 안 했는데 뒤에 <laughs> 아, 주황 풍선을 들고 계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분들이 전국적으로 아까 뭐 광주, 부산, 또 아까 뭐 대구, 누가 진주에서 오신 분 상 받, 뭐 받으셨죠? 네, 진주 뭐 굉장히 많은 분들 오셨는데 이분들이 전국적으로 김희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우리 양평 단월 고로쇠 축제 함께 응원하고 즐기러 와주신 김희재와 희랑별 팬클럽입니다. 이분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랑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앞으로도 야외에서 자주 만나요. 네, 일주일만 더 있다가 우리 부산에서 만나고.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끝까지 함께 즐겨주세요. 마지막 곡 꽃을 든 남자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손은 박수.
외로운 가슴에 꽃씨를 뿌려요. 사랑이 싹 틀 수 있게. 새벽에 맺힌 이슬이 꽃잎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을 든 남자. 자, 댄스 타임! 내 마른 가슴에 꽃비를 뿌려요. 사랑이 싹 틀 수 있게. 하얗게 두 손 흔들며 내 곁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다 함께 불러보세요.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양평군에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이 된 남자. 자, 한 번 더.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이 된 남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다 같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희랑별 안녕.
네, 멋진 무대 고맙습니다. 역시 희재 씨. 네. 자, 오늘 즐거우셨죠? 네, 이틀간의 대장정 이렇게 멋지게 마무리했습니다. 제이십.